새벽의 바닷가 도로의 햇살이 수평선을 물들이며 떠오를 때 거울 속의 그림자처럼 따라붙는 새로운 포식자가 나타난다면 그것이 바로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마그마가 줄 첫인상일 것이다. 조용한 럭셔리를 기반으로 성장해온 제네시스는 이 마그마를 통해 과감하게 고성능 전동화 영역에 진입하며 이제는 힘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모습으로 진화하고 있다. 컨셉에서 최종 검증까지 지브이육십 마그마의 여정은 마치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과정처럼 극한의 환경 속에서 단련되었다. 스웨덴의 혹한부터 캘리포니아의 불볕더위, 뉴질랜드 고산지대의 공기 희박한 도로, 그리고 한국의 서킷과 일반 도로까지 전세계 곳곳에서 시험을 거치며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선 존재로 다듬어졌다. 제네시스가 지브이육십 마그마를 글로벌 테스트에 투입한 이유는 단순히 빠른 전기차가 아니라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구현하는 최초의 하이 퍼포먼스 이브이를 만들기 위함이다. 이오니크 오와 이브이식스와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지만 마그마만의 독창적인 튜닝과 설정이 더해져 기술적 필요를 예술로 승화시키려 한다. 두 개의 모터가 뿜어낼 힘은 육백사십일 마력 이상을 목표로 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이오니크 오엔이 보여준 수치와 맞먹는다. 영에서 백까지의 가속은 삼 초대 초반에 도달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불가능의 영역에 가까운 수치이다. 그러나 힘만으로는 불완전하다. 따라서 제네시스는 어댑티브 서스펜션과 토크 벡터링 제어 시스템, 공기역학적 설계를 통해 거친 힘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성능을 약속한다. 낮에 처음 지브이육십 마그마를 마주한다면 단숨에 그 존재감을 느낄 수 있다. 최근 포착된 위장막 프로토타입은 이십일 인치 휠과 통풍이 적용된 휀더, 거대한 냉각 흡입구와 기능적인 리어 윙까지 단순한 장식이 아닌 성능을 위한 디자인 요소들을 드러냈다. 실내에 들어서면 또 다른 흥분이 기다린다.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퍼포먼스를 위한 긴장감과 맞물려 있다. 시트는 단단하면서도 편안해야 하고 스티어링은 묵직하면서도 반응이 빠르며 인터페이스는 마치 전투기 조종석처럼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한다. 발끝에 닿는 순간의 토크는 폭발적이지만 폭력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른다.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여유롭게, 그리고 산길에서는 정확하게 춤을 추듯 달릴 수 있어야 한다. 고속 주행에서 중요한 것은 열 관리다. 마그마가 최종 검증을 마쳤다는 사실은 배터리와 전력 시스템이 극한의 열과 부하에서도 성능을 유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캘리포니아 사막에서는 고온 속에서 출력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야 했고 스웨덴의 혹한에서는 추위가 성능을 빼앗지 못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했다. 뉴질랜드의 고산 도로에서는 제동력과 섀시 밸런스를 다듬었을 것이며 한국에서는 서킷과 도로에서 이 차의 최종 성격을 결정했을 것이다. 그러나 위험 요소도 있다. 만약 출력이 지나치게 강해 제어 시스템을 압도한다면 혹은 승차감이 너무 거칠어진다면 약속된 매력이 무너질 수도 있다. 하지만 제네시스는 럭셔리라는 기본기를 바탕으로 퍼포먼스를 쌓아 올리기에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다. 또 하나의 과제는 현대차그룹 내의 다른 퍼포먼스 전기차들과의 차별성이다. 이미 이오니크 오엔과 이브이식스 지티가 높은 기준을 세운 만큼 마그마는 단순한 복제가 아닌 독자적 정체성을 보여주어야 한다. 가격 책정 또한 중요하다. 지나치게 높으면 경쟁 브랜드와의 대결에서 불리할 수 있다.
그러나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진다면 지브이육십 마그마는 단순한 고성능 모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제네시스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신호탄이자 향후 모든 모델로 확장될 마그마 퍼포먼스 서브 브랜드의 서막이다. 이미 제네시스는 마그마 레이싱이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육 년 더블유이씨와 이천이십칠 년 아이엠에스에이 내구 레이스 진출을 선언했으며 이는 곧 도로용 마그마와 모터스포츠가 상호 발전하며 노하우를 공유할 것임을 의미한다. 지브이육십 마그마는 단순한 변형 모델이 아니라 제네시스가 미래를 정의하겠다는 선언문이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즉각적인 토크가 척추를 파고들며 시트에 몸을 밀어붙인다. 그러나 혼란스럽거나 불안하지 않고 정제된 힘의 흐름으로 다가온다. 코너에 들어서면 섀시는 torque vectoring을 통해 바퀴마다 동력을 분배하며 understeer와 oversteer를 균형 있게 제어한다. Adaptive damper는 노면 상황에 맞게 단단함을 조절해주며 전환 과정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준다. 브레이크는 강력하면서도 반복적인 제동에도 페이드가 최소화되어야 한다. 고속도로에서는 공기역학적 설계가 차체를 안정시키고 방음과 차폐 구조가 바람 소리를 억제해준다. powertrain의 전자음은 억제되지만 발끝에는 언제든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다. 회생제동은 일상에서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우면서도 필요할 때는 강력해야 한다. 스티어링은 무겁되 피드백이 살아 있어야 하며 과하지 않으면서도 노면 정보를 드라이버에게 정확히 전달한다. 디자인 측면에서 마그마는 공격적이지만 과장되지 않아야 한다. 휠 아치와 디퓨저, 공기 흡입구와 리어 윙까지 모든 요소는 기능이 곧 형태라는 철학을 보여준다. 특수 색상과 브레이크 캘리퍼 그리고 디테일한 장식은 존재감을 강화한다. 멈춰 있을 때도 달려 있을 때도 에너지를 발산해야 한다. 실내는 퍼포먼스만큼 기술적인 무대를 보여주어야 한다. 디스플레이와 인터페이스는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하고 지연 없이 운전자와 교감해야 한다. 전기차만이 가능한 독창적인 모드와 인공 사운드, 주행 데이터와 트랙 telemetry까지 퍼포먼스 이브이다운 요소가 담겨야 한다. 안전 보조 시스템은 풀세트로 제공되겠지만 퍼포먼스 주행에 방해되지 않고 필요한 순간에만 개입해야 한다. 결국 지브이육십 마그마는 단순한 숫자 경쟁으로 평가되지 않는다. 그것이 주는 감각, 그 숨을 멎게 하는 순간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존재감, 일상적인 길에서도 코너 하나하나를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는 경험이 진정한 가치다. 일상적인 럭셔리와 고성능의 조화를 해내며 새로운 기준을 만들 수 있다면 지브이육십 마그마는 고성능 전기 크로스오버의 새로운 벤치마크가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마그마는 이제 더 이상 고급스러움만을 속삭이는 브랜드가 아니라 능력을 포효하는 브랜드로의 변화를 알리는 선언이다. 극한 속에서 태어나고 위도로 다듬어진 이 차는 협곡의 코너와 일요일 오후의 조용한 드라이브에서 모두 어울리는 두 가지 성격을 지닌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퍼포먼스 이브이 게임에 참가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판을 정의하려 한다. 만약 계획이 현실로 이어진다면 지브이육십 마그마는 단순한 변종 모델이 아니라 전환점으로 기억될 것이다.